내가 어떻게든 한번 해볼게.
은비를 위해서라도 용식을 꼭 구해야 하지만 방법이.
네가 원하는 게 뭐야, 이 개새끼야!
이 모든 일이 당신 때문에 생긴 거니까 내가 선택권을 줄게요. 백의원을 죽인 칼이에요. 그거 가지고 자수하고 다시 감옥 가던가 아니면 원하는 금액을 써봐요. 나 당신 스카우트하는 거라니까? 고민되죠?
하지만 그 선택은 어렵지 않았다.
내가 그동안 진짜 너가 뭐 하는 새끼인지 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건지 진짜 존나 궁금했었거든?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냥 애 새끼였네.